안녕하세요, 뿌떼랑제예요. 제가 오늘 이 애니 젖병 괴물 이걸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clears throat> 네, 이거 저 동생이 좀 시끄럽고요. 근데 이건 요거 손에 안 묻죠? 근데 이렇게 묻으면 조금 여기에 붙으면 이렇게 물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제가 이 색깔이 되게 많았어요. 그 뭐지? 그 빨간색도 있고 그다음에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었어요. 근데 요 연두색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 빨간색도 사봤고 빨간색 사봤고 핑크색은 못 사봤고요. 그리고 노란색 사봤고 빨간색 사봤고 그래가지고 요 연두색을 한번 사봤어요. 네, 오늘은 요걸로 액체괴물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은 이거를, 아니 액체괴물 아니고 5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건 어차피 많이 하셔도 나중에 다시 똑같아지니까 상관없어요. 일단 요 정도만 꺼내주세요. 나중에 다시 도로 넣을 거니까 물만 지금 축일 거니까 네, 괜찮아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네, 통에다가 저 통이 지금 통은 지금 마땅히 없어요. 그래가지고 꺼내서 할게요. 네, 요런 통 준비해주세요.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좀 넣어주세요. 물은 얼마큼 물 안 넣어주셔도 되긴 돼요. 안 넣으셔도 되는데, 근데 넣으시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물은 이렇게 넣어놓으시고 여기다가 물은 이거 저 다이소에서 구입했고요. 요거를 넣어주세요. 이 정도? 이렇게 밑바닥이 깔릴 때까지 넣어주세요. 그다음에 이거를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요 액괴를 빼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 이렇게 접시 같은 데를 준비해 주셔야 해요. 전 요 우드락으로 할게요. 이렇게 여기다가 요거를 이렇게 살짝 건져내 주세요. 건져내는 게 조금 어려워요. 수저로 한번 건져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누드락을 치우고 여기다가, 네, 죄송합니다. 리호풀, 저는 물풀 다 넣어주세요. 리호풀은 이렇게 꼭 안 눌러도 나와서 아모스 물풀보다 전 이게 더 좋은 것 같거든요. 해주시고, 네, 섞을 것으로 섞어주세요. 물하고 같이. 이렇게 떼어져요. 액괴가 이렇게 걸러내주거든요. 이렇게 대시면 이렇게 만져보시면 되게 투명한 진짜 오호 같은 게 돼요. 이렇게. 네, 요 액체 괴물은 다시 액체 이렇게 말려가지고 이게 물을 말리면 이렇게 10분 정도 있으면 이게 물이 다 빠지거든요. 그리고 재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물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이거 넣고 섞으시면 이거 재사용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되게 탱글탱글해서 지금 여기 아무것도 안 묻었거든요. 물기를 이렇게 말려주시면 이거 재사용 가능해요. 버리시지 마세요. 이렇게 되시면 이것도 또 접시에다가 해주셔야 해요. 지금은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투명하잖아요. 근데 나중에 계속 섞다 보면 그게 계속 색깔이 섞이다 보니까 그게 조금 연두색빛이 되고요. 이거는 지금 섞을 통이 마땅히 없어요. 섞을 통을 준비하셔야 해요. 꼭 통 아니셔도 돼요.
여기다 할 거고요. 네. 여기다가 이 물풀만 이렇게 건져내주세요. 이게 물풀이 아무 물풀이나 다 될 거예요. 좋은 풀도 될 거예요. 이게 아마도 자주차 아니에요. 섞어주시면 이게 완성이거든요. 되게 찐득찐득하죠? 처음에는 좀 찐득찐득할 수도 있어요. 네. 완성된 거예요, 이게. 만약에 요 물이 버리시기 아까우시다면 한 번 더 해도 돼요. 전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다가 이 물에다가 다시 풀을 넣어주세요. 네, 여기 좀 많이 해볼까요? 정도 해줄 거예요. 해주시고 이제 또 다시 반복하셔서 네, 코가 좀 막혀요. 죄송하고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다시 뭉치죠? 이번에 많이 해서 조금 더 섞어줘야 할 것 같아요. 액괴를 한번 투입시켜줄게요. 와우, 이게 섞였어요. 물풀이랑 섞였어요. 이렇게 만약 이렇게 되실 수도 있어가지고 재사용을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뭐가 들어가가지고 매끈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 되게 다시 사용을 못해서 되게 안 좋은 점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물로 하셔야지 좋아요. 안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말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리시고요. 이거는 진짜 굳으면 진짜 5호가 돼요.
얘 지금 정말 좋은 거거든요. 근데 이 판이 물이 묻으면 다 이렇게 돼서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별로 안 예쁘더라도 비닐로 바꾸려고 해요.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돼요. 이게 우닥본드로 할 수 있는데 우닥본드는 몸에 안 좋잖아요. 본드니까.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렇게 만드는 게 그래도 몸에 안 좋으니까 저는 그거를 다 버렸고요. 죄송해요. 저 진짜 코가 너무 막혀요. 여기다가 이제 다시 핸드크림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저는 핸드크림 넣으시는 거고 이게 끝이에요. 저는 그 냄새랑 그런 게 부드러움 좋기 위해서 넣는 거예요. 이 색깔이 이렇게 넣으면 조금 하얘져요. 투명한 게 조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전 더 부드러워가지고 이게 여기 안에가 다 물이에요. 때문에 이게 터지면 물풀인데 여기가 안에가 터지면 완전 손에 다 묻겠죠? 그러니까 그런 건 주의하셔야 해요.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네, 저 좋은 냄새 나요. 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조금 하얀색이 되죠? 아까 투명했던 그런 게 아니잖아요. 여기다 목공풀 넣으시면 진짜 절대로 안 돼요. 이거 완전 망치는 거예요. 그럼. 저 그렇게 해봤더니 완전 물이 돼버렸. 이게 이 물풀이 안에 있는 물풀이 터져가지고 완전 고생했어요. 닦느냐고. 저는 불투명한 걸 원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핸드크림을 좀 더 넣을게요. 제가 만드는 작품은 많은데 근데 통이 없어가지고. 뭐야, 터질라 그래. 터지면 안 돼. 제발. 터져버렸어요. 안 돼. 터지면 이렇게 돼요. 완전 물이 돼요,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터지는 거는 완전 주의하셔야 해요.
네. 이렇게 막 터져요. 근데 뭉치면 되긴 하는데 이게 터지면 진짜 이렇게 되니까 핸드크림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 어차피 이거 버릴 거니까 괜찮아요. 남은 건 휴지로 닦을게요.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남았으니까 다행이에요. 그 남은 거는 다시 되살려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섞으시면 이게 여기다가 소다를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손에 안 묻겠죠? 네, 이렇게 완성이에요. 진짜 제가 하나 진짜 말해드리는데 절대로 이 핸드크림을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진짜. 네. 이 출처가 저 이거 안 보고 했고요. 안 보고 했는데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상으로 띠라운드였습니다.